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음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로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새 아침을 맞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지키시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새벽 묵상 시간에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제일 되는 소원은 무엇입니까? 몇 해 전에 어느 기독교 언론사에서 한국교회 항존 직분자 수백 명에게 지금 제일 간절한 기도 제목이 무엇이냐고 설문조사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설문조사의 결과가 어땠을까요? 기도 제목의 일 순위는 건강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녀 축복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경제적인 문제였습니다. 그러면 신앙은 몇 번째쯤 자리 잡고 있었을까요? 제 기억 속에 아마 일곱 번째인지 여덟 번째인지쯤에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초신자들의 대답이 아니라 항존 직분자들의 대답이었습니다. 변화산에서 변모하신 예수님의 영광을 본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그곳에 초막을 짓고 주님과 함께하고 싶다고 고백을 했었습니다. 제자들은 유대인이 존경한 엘리야 선지자나 그리고 그들의 민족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인물인 모세, 그리고 자신들을 지금 이끌고 가고 계시는 예수님, 이분들과 함께라면 세상 다른 것 아무것도 갖지 않아도 그 변화산에 초막 셋을 짓고 주님과 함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그 변화산에서 고백을 했었던 것입니다. 이 고백을 받은 우리 예수님의 대답은 제자들이 원하는 것과 다른 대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얼마 전에 말씀하신 대로 자신이 많은 고난을 겪게 될 것이고 그리고 십자가를 지시고 죽임을 당할 것이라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 길을 가셔야만 했습니다. 홀연히 뒤덮인 빛난 구름 속에서 제자들에게 하늘에서 들려온 소리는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아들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음성이었습니다. 제자들에게는 분명히 놀랍고도 또 놀라운 소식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소리에 엎드린 제자들을 다독이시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데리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서의 길을 가시게 되었습니다. 신학자요 교부로 존경을 받았던 초대교회의 어거스틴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당신은 빵을 사고 싶을 때 동전을 지불한다. 가구를 사고 싶을 때 금전을 지불한다. 그러나 사랑을 사고 싶을 때는 당신 자신을 지불해야 한다. 사랑의 값은 당신 자신뿐이다.
어거스틴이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표로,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확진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제자들에게 원하셨던 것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그 장면에 제자들도 함께 동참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가끔 성도들의 기도 제목 속에 보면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 또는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때 자신이 예수님을 닮게 해달라, 그런 기도의 제목을 볼 때가 있습니다. 참 소중한 기도이지만 그러나 한편으로는 정말 어려운 기도입니다. 우리가 함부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그분과 같은 삶을 살겠다니요. 정말 어려운 기도 제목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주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기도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처음에 했던 질문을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에게 있어서 최우선순위는 무엇인가? 건강의 문제, 자녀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살아가면서 다 중요하고 또 반드시 응답을 받아야 할 내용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마다 않고 그 길을 가셨던 것, 거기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입은 수많은 죄악의 겉옷을 벗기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랑하는 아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죄의 값으로 지불하셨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스스로 옷 벗김을 당하시고 고난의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새 옷을 입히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무수하게 밀려들 세상의 시험들, 유혹들, 미혹들, 거기에 굴복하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새롭게 옷 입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것은 우리가 패배하는 삶이 아니라 세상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복을 우리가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십자가 아래에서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자들의 고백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되 하나님 화려하고 부유한 곳에서가 아니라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십자가에서 찢기신 살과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우리를 구원 구속하신 은혜처럼 주님이 지고 가실 십자가의 자리에 동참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으로부터 밀려오는 엄청난 유혹과 시험거리들, 하나님 아무리 나를 부유하게 하는 것 같아도 거기에 굴복하지 말고 오히려 세상을 십자가로 이겨내고 우리 주님 닮은 삶을 살아낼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리고 남은 생에도 예수님과 언제나 동행하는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아침 함께 기도하실 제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생활, 십자가를 져야 할 때는 그 십자가를 마다 않고 질 수 있는 신앙의 용기를 갖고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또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몸을 나누어 줄 수 있고 생각을 나누어 줄 수 있고 재물을 나누어 줄 수 있고 건강과 시간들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랑의 마음을 갖고 사는 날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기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전염병을 멈추어 주시고 아픈 이들이 잘 치료되고 또 방역하고 의료진으로서 수고하는 이들이 힘을 얻고 용기를 낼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십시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